삼월 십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아멘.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께서 막으셨고요. 그리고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냐 사람의 부르짖음을 들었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인 줄로 깨닫고 아시아 선교를 내려놓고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렇지만 그곳에는 아직 유대인들이 공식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강가 기도하는 곳을 찾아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찾는 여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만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그곳을 찾았는데요. 기도하는 곳에는 늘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나갔다가 강가에 모인 여자들을 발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길이 열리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임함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처럼 우리들도 늘 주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